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예진 전도사입니다. 1월 30일 토요일 셀라이프는 믿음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사사기 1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길르앗과 기생 사이에서 태어난 이스라엘의 사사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천한 것들, 멸시받는 것들, 없는 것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사사 입다도 마찬가지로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정말 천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기생이었기 때문에 배다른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고 길르앗의 아내에게 구박을 받아 집에서 쫓겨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입다가 장로들에게 하는 말로 보아하니 온 동네에서도 미움을 받았던 걸로 보입니다. 입다는 상처 많고 외로운 정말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입다가 집을 나가 돕에서 거주할 때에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입다는 잡류들과 함께하는 잡류 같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입다의 잡류 같은 인생이 역전됩니다. 자기를 쫓아냈던 사람들이 자기들의 머리가 되어달라고 요청하러 온 것입니다. 6절입니다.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말하기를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입다의 말에 장로들은 이번에는 우리의 장관이 아닌 우리의 머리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장로들은 입다가 필요했습니다. 입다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황당하고 화나고 어이없고, 그런데 조금은 기분이 좋지 않았을까요? 나를 내쫓았던 사람들이 찾아와서 비는 모습이 통쾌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저희는 여기에서 입다의 믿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입다는 장로들의 거듭되는 요청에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나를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입다가 사사가 되고 가장 먼저 한 일은 11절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입니다. 입다는 사람들 앞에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1절에서 입다는 큰 용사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싸움 실력도 있고 힘도 세고 능력도 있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큰 용사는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분야에서 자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 승리가 달려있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천출이었지만 큰 용사였던 입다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됩니다. 그는 잡류 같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상처와 외로움이 가득한 환경 속에서 자랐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니 하나님께 사용받는 진짜 큰 용사가 되었습니다. 잡류 같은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이들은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교만이 아니라 겸손으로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저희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